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하실 곡은 불멸의 올드팝 베스트 곡집 이 집에 들어있는 곡이고요. 스모키의 가장 대표적인 곡입니다. Living Next Door to Alice라는 곡이고요. 자, 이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음, 의외로 참 이 곡은 연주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이제 코드는 A와 D 그리고 E, 혹은 이 세븐 이 세 개의 정말 그 삼화음만 가지고 연주하는 곡이고요. 이제 A 코드도 전체를 다 짚을 필요가 없고요. 약식으로 라, 도샵 이 두 개만 누르면 전부 가능해집니다. 그 다음에 E나 혹은 뭐 이 세븐도 마찬가지겠지만 솔샵 하나 혹은 더하기 오 번 선의 시 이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D는 제대로 다 짚어야 되겠죠. 이 곡은 따로 뭐 전주라고 할 게 없습니다. A 코드를 잡고 팔 비트 아르페지오를 하면 돼요. 자, 악보에 그려져 있는 대로 연주하시면 됩니다. 하단에 악보가 이제 첨부가 될 것인데요. 이제 줄번호를 말씀드리면 오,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여덟 번의 이제 fingering을 하는 것이죠. 이거를 네 번 반복하면 그게 전주가 되죠. 둘, 셋, 넷, 그리고 노래가 다라다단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죠. D, 그 다음에 E 하나만 누르고요. 네, 다시 A로 올 때 그대로 끌고 오겠죠. 끌고 오면서 도샵만 추가, 다시 E가 될 것이고요. 네, 이렇게 간단합니다. 쭉 이제 하시면서 제가 설명을 붙여 놓았습니다만, 이제 일 절의 노래는 이십 마디까지는 그냥 아르페지오로 이 패턴으로 계속 진행하죠. 그러다가 이십삼 마디부터는 예, 이렇게 percussive가 들어간 이제 고고 리듬, 좀 신나는 그런 리듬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십삼 마디부터 보게 되면 예, 전부 그림이 악보가 그려져 있어요. 이제 반주 패턴은 머리 모양을 동그라미 속에 X를 삽입한 그런 머리로 되어 있죠. 그래서 A에서 이십삼 마디에 보시면 궁, 그리고 일, 이, 삼 번 짝, 그 다음에 X로 되어 있죠. X니까 당연히 percussive가 되겠죠. 이때는 엄지, 엄지 역할, 그리고 일, 이, 삼 번 줄에 세 손가락이 이제 파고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가 바뀝니다. 흔히 altered bass라고 하죠. 육자, 자. 그래서 A 코드는 오 번과 육 번을 번갈아 네, 거의 그렇게 연주를 하죠. 그 다음에 이십오 마디에 가면 D가 나오죠. D는 사와 오를 바꾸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E는 육 번과 오 번. 네, 이게 전부 다예요. 그래서 이제 percussive나 그 다음 percussive 할 때 일, 이, 삼 번 줄에 세 손가락이 이제 줄을 이탈하지 않고 잘 집어넣는 그런 연습이 좀 필요하겠죠. 뭐 그냥 연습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오자, 짝, 오자, 짝, 육자 혹은 사와 오, 음, 그 다음에 육과 오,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게 되면 바로 됐죠. A, D, E. 네, 이렇게 쭉 진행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이제 악보에 이제 그렇게 되돌이, 그 다음에, 에, 악보의 어떤 그런 연주하는 부분 다 기입이 되어 있죠. 이십일 마디에 보면 이제 삼 절로 했을 때는 이 코드에서 긁고 쭉 가사 and the big limousine disappear 이렇게 쭉 나오는 부분은 이제 반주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밤밤밤 이게 나와요. 이십이 마디죠. 육 번 선미, 그리고 파샵, 솔샵. 네, 그리고 다시 이제 진행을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삼십팔 마디에 보시면 이제 이 절 부분에서 이걸 하죠. 미, 파샵, 솔샵, 라, 시, 도샵, 레, 미. 예, 뭐 그렇게 빠른 어떤 진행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겠죠. 미, 파샵, 솔샵, 라, 시, 도샵, 레, 미. 그리고 다시 또, 예, 처음으로 도돌이가 되겠죠. 그렇게 쭉 진행을 해서 이제 삼 절에서 마칠 때는 이제 마디수로는 사십 마디죠. No, I never get used to not, 그리고 leaving next door to Alice 이렇게 맨 마지막 세 마디는 이제 이 반주가 아니죠. 그냥 E로서 긁고 쉬고, 그 다음에 사십일 마디 D에서 긁어주고 쉬고요. 그 다음에 A에서 다시 이제 이때는 A를 다 짚어야 되겠죠. 어, 앞에까지는 약식으로 했습니다만, Alice. 그리고 맨 마지막 마무리가 뭐가 있죠. 이제 그런 대로 제가 카피한다고 이렇게 이제 썼습니다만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한 느낌을 내죠. 자, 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이 번 줄 오 플랫을 같이 눌러서 동시에 둥기면 라와 미가 되죠. 그리고 hammering으로 딴, 그리고 딴, 그대로 끌고 갑니다. 구 플랫까지. 그러면 도샵이 되죠. 그리고 라. 그 다음에 삼 번 손가락으로 조금 비좁습니다만 바로 옆에를 여기를 역시 hammering. 그리고 이제 두 칸 내려와서요. 시와 솔샵. 이 두 줄 바래는 계속 하는 것이죠. 이렇게. 그리고 자, 맨 마지막 이 부분이 조금 이 새끼손가락으로 hammering을 해야 되니까 소리가 잘 안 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부분, 부분 연습이 많이 필요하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하고 마치죠. 연결해 보면 맨 마지막에 Alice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맞춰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곡은 어, 굉장히 참 히트를 많이 친 곡이죠. 음, 옥슨 팔십이었습니까? 어, 거기 가수가, 그렇죠. 에, 그 친구가 불러서 에, 또 번안가요로 히트도 쳐도 그대 떠난 이 밤에 아마 그랬을 거예요. 자, 어쨌건 Living Next Door to Alice, 우리가 굉장히 좋아한, 또 좋아했던 그런, 그리고 통기타의 반주가 돋보이는 그런 곡이었고요. 아주 쉽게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아주 좋은 곡을 또 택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